8월 16일 연중 제20주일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와 시돈 지방으로 물러가셨다. 그런데 그 고장에서 어떤 가나안 부인이 나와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 딸이 호되게 마귀가 들렸습니다. 하고 소리 질렀다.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제자들이 다가와 말하였다. 저 여자를 돌려보내십시오. 우리 뒤에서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그제야 예수님께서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파견되었을 뿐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나 그 여자는 예수님께와 엎드려 절하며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강아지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아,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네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바로 그 시간에 그 여자의 딸이 나았다. 하나님, 민족들이 당신을 찬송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세상 끝 모든 곳이 그분을 경외하리라. 오늘 화답송 시편 67편의 한 기절입니다. 이는 우리의 영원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이 하느님은 바로 모든 민족들에게 찬송받고 또 경외를 받으셔야 될 하느님이시며, 또 하느님께서는 믿는 우리들에게도 하느님이시지만 믿지 않는 모든 이들의 하나님이기도 하십니다.
잃어버린 양떼를 찾아서 그 흩어진 그 양떼를 하나로 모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느님께서는 오늘 이 주일의 말씀 전례를 통하여 우리 각자가 진정으로 하느님께 믿는 자로서 부르심 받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오롯한 자비의 덕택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 말씀을 통하여 당신께 다가온 가나안 여인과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방 민족인 동시에 경멸하고 벽을 쌓고 있던 민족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바로 예수님께 다가와 예수님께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바로 메시아성을 드러내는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이어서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합니다. 바로 다윗의 자손이신 메시아이신 그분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것은 이방신을 섬기던 그 이방 여인에게 있어서는 이제 하느님께 그 마음을 돌려서 하느님만이 베풀어 주실 수 있는 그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의 입에서 나오는 그 기도를 기억여 들으셨지만 반응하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여인에게도 예수님께서 진정 베푸시고자 하는 것은 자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딸이 마귀에 시달려 있는 것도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그 간구함을 즉시 들어주실 수도 있지만 바로 당신께 다가온 이 이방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신 것은 바로 그 여인이 기도하였던 자비를 베풀고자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인류가 죄를 짓고 나서 하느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또 죄악 속에 허우적거리는 이 인류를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보내시어 바로 수난을 통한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정작 베풀고자 하신 것은 죄의 용서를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속성인 그 자비를 베푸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 한 여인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보잘것없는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한없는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는 오늘 우리가 들은 제2독서의 이민족들의 사도이신 바오로 사도가 바로 살붙이인 그 유대인들이 아니라 하느님께서는 바로 그 이민족, 하느님을 모르고 하느님과 계약을 맺지 않았던 그들에게, 불순종한 그들에게 하느님은 자비를 베푸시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바로 자비를 있게 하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느님 품에는 어느 누구도 제외됨이 없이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그 창조한 이 온 인류를 구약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 바로 그 이방 민족들에게 그 소수 민족을 통하여 그들이 섬기는 그 하느님을 드러내도록 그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바로 이방 민족이라는 그들의 하느님이기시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사야서의 그 말씀을 통해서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의로움이 곧 드러나리라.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며 주님의 종이 되려고 주님을 따르는 이방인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고 나의 계약을 준수하는 모든 이들, 나는 그들을 나의 거룩한 산으로 인도하고 나에게 기도하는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하리라. 하느님께서는 이 흩어진 양떼를 모으셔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온 민족이 오늘 한 이방 여인이 간구하였던 또 고백하였던 그 신앙과 또 기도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전례의 봉기도문에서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보이지 않는 보화를 마련하셨으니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상상하지 못한 그 보화를 하느님께서는 마련하셨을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 안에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일으켜 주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하느님을 오롯이 사랑하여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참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떠한 죄도 진홍색같이 그 다운같이 붉고 진한 그 죄악에 빠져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바로 순백과 같이 양털과 같은 당신의 그 자비를 통하여 우리의 영혼을 정화시킬 뿐만 아니라 바로 오늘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급기야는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믿음을 회복시키셔서 바로 그가 원하던 그 간구가 이루어짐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바로 자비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올해 우리는 예기치 못한 그 바이러스로 많은 어려움에 봉착되어 있지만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자비의 그 역사의 일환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공기를 통하여 전염되는 그 바이러스와 같이 당신께서 사랑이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우리에게 보내신 협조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그 생명의 숨을 들어 마시지 못하고 그 생명의 숨에 그 생명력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역시 세례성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또 다른 그 양떼에서 흩어진 그 양에 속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은 바로 불순종하고 죄에서 돌아서지 않는 그들을 위해서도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 가나안 여인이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듯이 우리도 이 현세에서 하나님 백성이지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 자신들이 또 다른 가나안 여인이 되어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이 다시금 소생될 수 있도록, 다시금 우리의 마음이 의탁의 그릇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봉헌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의탁의 그릇에 당신의 풍성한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의 간구함, 우리의 현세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더불어서 당신의 더 큰 손으로 이끌어 가시는 당신의 그 구원 계획은 이 자비의 시대에 우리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 오늘 이 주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새로이 우리 자신들을 부르고 계심을 절감하고 더불어서 오늘 시편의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시고 저희에게 복을 내리소서, 당신 얼굴을 저희에게 비추소서, 당신의 길을 세상이 알고 당신의 구원을 만민이 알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어떠한 죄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을 우리는 오늘 이 주님의 날 다시금 가나안 여인과 같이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 자비를 입고 그 자비를 살고 자비를 전하는 자비의 사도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총을 구하도록 합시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한 주간이 시작되는 오늘 우리는 다시금 우리의 존재됨을 하나님께 봉헌드리며 간절히 기도합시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